안녕하세요. 저는 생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이트사이드스윙 펀치샷으로 스윙을 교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펀치샷은 굉장히 라이트사이드스윙에서 드릴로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 펀치샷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스윙 중에 턴을 많이 줄이고, 그리고 샤프트, 이 클럽 헤드의 속도가 아니라 이 샤프트 전체에 파워를 가지고 임팩을 주는 그런 연습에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이 연습을 하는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턴을 몸의 안쪽을 많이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공을 많이 치시는 게 습관이 되신 분들을 교정을 시키기 위해서 클럽 헤드가 먼저 빠져나가고 클럽 헤드가 치는 이런 느낌의, 여기서 클럽을 이렇게 멈추는 느낌, 이렇게 멈춘다고 해서 관성에 의해서 여기서 멈춰지지 않아요. 그래서 멈추고 몸을 펴서 클럽 끝으로 힘을 전달시키는 연습하시는데, 너무 거리를 많이 내려고 하시면은 다시 힙이 하체가 돌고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굉장히 부드러운 펀치를 치신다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치시면 돼요. 일단 준비 자세를 라이트사이드스윙 같이 임팩의 자세로 준비를 하신 다음에 느낌상으로는 한 테이크백 정도만 백스윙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칠 때 이 헤드 끝이 제일 먼저 도달하는데 임팩 때 준비 자세 형태가 바뀌지 않는다. 이렇게 되면 바뀐 거죠. 이렇게 되면 바뀐 거죠. 그대로 느낌으로 임팩을 한다라고 느낌으로 그냥 소프트한 펀치샷을 쳐보세요. 그러면 의외로 굉장히 이 클럽이 이렇게 멈추는 동작에서 클럽 헤드 쪽으로 힘이 굉장히 많이 가서 임팩 시에 공에 가해지는 그 힘이 느껴지실 거예요. 뭐 한 100m에서 한 130m 정도를 친다고 생각을 하시고, 들어서 임팩, 들어서, 그러면 이제 헤드 끝으로 힘이 가는 게 느낄 거예요. 반대로 헤드 끝으로 공을 칠 때 힘이 가지 않은 상태에서 쳤다고 생각하시는 거는 약간 피니시 때 이렇게 클럽이 던져져서 클럽만 넘어가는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다운스윙 때 하체를 사용한 결과이기 때문에 잘못하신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하면 멈춰지죠? 그러니까 이 힘을 쓸 거예요. 이 힘을 반대로 자, 그럼 아까보다 조금 더 멀리 나갔는데 이거는 더 힘을 빼고 이 힘을 더 쓴 거죠. 더 이 힘을 더 쓴 게 아니라 더 이 힘을 더 쓰고, 그 힘을 조금씩 더 쓰면서 팔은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놔준 거를 임팩 시 붙잡는다라는 요령으로 하시면은 파워를 더 낼 수 있다는 그런 느낌 주실 거예요. 그럼 점점 점점 파워가 더 증가하는데 이제 몸의 힘을 더 사용하지 않고 클럽 헤드에 힘을 더 가해서 파워를 낼 수 있는 느낌을 몸에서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느낌이죠? 네?